여러분도 경제적 자유의 한 방법으로 유튜브 하라는 말을 엄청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이제는 유튜브가 레드오션이란 거를 모든 분들이 알고 계셔서 예전보다 이런 말 하는 분들이 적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유튜브는 경제적 자유의 한 수단으로 아직까지 그 자리가 굳건합니다. 저는 사실 경제적 자유에 대한 고민을 해본 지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고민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많이 늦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삼십 대가 될 때까지 투자라는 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고요. 주식도 사본 적이 없었습니다. 게다가 코인이라는 것은 투기성 자산이라고 생각을 해서 소식도 궁금하지 않고 멀리만 했었습니다. 부동산이라는 것은 저와는 상관없는 다른 세계의 이야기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부업 같은 것들은 퇴근하기도 바쁜데 언제 또 시간을 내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시도조차 하지 않았었습니다. 저는 그저 저축만 했었고요. 퇴근만 기다리는 영혼 없는 직장인의 전형이었습니다. 그랬던 저는 어느 날 엄청 큰 위기감을 갑작스럽게 느끼게 됐습니다. 이십 대까지는 친구들이 다 고만고만해 보였거든요. 근데 삼십 대가 되니까 나랑 똑같았다고 생각하는 친구들끼리도 차이가 정말 많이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누구는 벌써 애를 낳아서 기르고 있었고요. 누구는 주식이나 코인 투자를 잘 해서 이미 월급 외에 수익을 많이 벌고 있었습니다. 또 어떤 친구는 잘 다니던 멀쩡한 회사 관둬가지고 유튜브에 뛰어들었었어요. 그렇게 한 삼 년 정도 하니까 십만이 넘는 구독자를 달성을 해서 지금은 자신이 하고 싶어하는 일을 하면서 살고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솔직히 무시를 했었습니다. 제가 그 친구들보다 학생 때 공부도 더 잘했었고 바른 길로는 잘 가던 학생이었으니까요. 대학 졸업하고 직장을 다니기 때문에 월급이라는 안정적인 수익이 계속 나오는 것도 있었겠죠. 저는 시대의 흐름을 읽지 못했었고 끓는 물 속에 있는 개구리처럼 제가 고여있다는 걸 인정하지 못한 채로 세상 밖에 있는 사람들을 투기꾼이라고만 시기하고 질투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 이대로 살면 나는 앞으로 나이만 더 먹는 걸까? 내가 현실을 보지 못하고 그냥 안주만 하려고 하는 게 어찌 보면 스스로가 두려워서 하는 그런 자기 방어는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때부터 뭐라도 좀 천천히 해보려고 하는데 오히려 남들보다 더 조급해지더라고요. 늦게 알았다는 그 두려움이 저를 감싸고 있었습니다. 저보다 일 년이라도 먼저 주식을 투자한 사람들이라든지 남들이 비웃던 말던 유튜브에 꾸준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올린 사람들이 저보다 인생을 몇십 배는 더 잘 산 사람들인 것 같아서 그런 것들이 저를 조급하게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저 역시도 몇 년 전부터 저축 외에 주식이란 투자를 시작을 하게 됐었고, 부업도 나름대로 도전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작년 말부터는 계속 미뤄졌었던 유튜브도 시작을 하게 됐었죠. 얼마 전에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난 유튜브를 왜 할까? 표면적으로는 유튜브 부수입도 벌고 경제적 자유에 대비하기 위해서이긴 한데요. 제 내면을 돌아보니까 조금은 다른 이유가 있더라고요. 저는 제가 불안해서 유튜브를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이 과정이 맞는지 몰라서 불안하고 걱정이 되는데, 그런 마음들을 그냥 유튜브에 털어놓는 것 자체가 제 스스로한테 많이 위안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제 불안함을 털어내보다 보니까 저처럼 불안해하고 조급해하고 고민을 가지고 사는 이 세상의 직장인들, 사회인들, 어른들이 한두 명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유튜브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이런 얘기 들어보셨을 겁니다. 유튜브는 컨텐츠가 명확해야 성공해야 된다. 유튜브 알고리즘이 채널의 방향성을 잡으려면은 소재가 중구난방이면 안 되고 한 가지만 명확하게 파라는 이야기들을 뭐 저뿐만 아니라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하는 분들이 유튜브 강의 들으면 항상 듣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저도 그 영상을 보면서 시작을 했는데도 제 컨텐츠들을 돌아보니까 중구난방이더라고요. 그렇다면 나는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었을까? 이런 생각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나름대로 고민에 대한 답을 찾았죠. 저는 그냥 여러분들한테 위로를 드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이 세상 어딘가에 저처럼 고민만 하다가 제대로 행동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런 것들이 아니라면은 이제 갓 시작을 했는데 이게 맞나 하는 생각이 드는 분들도 있을 거잖아요. 그냥 그런 어딘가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 위로라는 컨텐츠를 주고 싶어서 이 이야기들을 담는 것 같아요. 경제적 자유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서도요. 그냥 앞이 안 보이고 힘들어도 꾸준히 한번 해보세요. 남들이 말하는 거 신경 쓰지 말고 뭐라도 하다 보면은 언젠간 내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하나쯤은 빛을 발할 거고요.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한테 큰 힘이 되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려고 항상 제 자신을 되뇌이고 있습니다. 아무튼 뭐 저나 여러분들이라 이 세상에 많은 고민을 가지고 살아가겠지만 그런 고민들만으로 행동을 미루시기 전에 뭐라도 해보면서 여러분도 여러분 스스로에 대한 그런 위로를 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분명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자, 그렇다면 저는 지금까지 상담 안 하는 상담사 상한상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이렇게 한 번만 해주신다면 정말 큰 힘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께 더 위로가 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